힘도 힘이지만 제일 중요한 건 정확성입니다. 정확성. 아무리 힘이 좋아서 빵빵 쳐봤자 바깥쪽으로 나가면 어떻게 돼요? 경기가 그냥 지는 거예요. 내가 지는 게 아니라 팀원들이 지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족구오빠 최성입니다. 저한테 레슨을 받으러 오시는 분 중에 안축차기를 이제 배우러 많이들 오시잖아요. 그런 분들 중에 잘못된 동작들, 잘못된 유형 중에 하나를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축차기를 처음에 배우러 오시게 되면 일단은 무작정 공을 세게 차려고 합니다. 어떻게 차냐? 자, 이런 식으로 차요. 이런 식으로. 일단은 힘을 바짝 주고 차기 때문에 공은 세게 나갑니다. 이렇게 되면 뭐가 문제일까요? 자, 차근차근 하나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주제는 일단 디딤발하고 상체입니다. 디딤발하고 상체. 방금 제가 찼을 때 문제점이 이 과도한 디딤발의 턴이에요. 과도한 디딤발의 턴으로 인해서 이 상체가 왼쪽으로 과하게 돕니다. 자, 상체가 과하게 돌게 되면 시선은 어떻게 돼요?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되죠. 근데 공은 어디 있어요? 이쪽에 있죠. 그러면은 약간 고개를 많이 돌려서 공을 봐야 돼요. 일단 이것부터가 자연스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점, 이렇게 디딤발이 과하게 턴을 하고 상체가 정면을 보게 되고 시선은 억지로 공을 이렇게 돌려서 고개를 돌려서 공을 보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스윙을 뒤에서 들고 와야 되는데 상체가 왼쪽으로 이렇게 과하게 돌아갔을 경우에는 이미 뒤에서 들고 오기가 힘들어져요. 물론 선수들은 이게 가능할 수 있죠. 왜냐? 그만큼 연습한 기간도 많고 골반 유연성도 그만큼 유연하니까. 근데 일반인은 어떻게 돼요? 이렇게 과, 이런 동작이 조금 부담스러우실 거예요. 이 동작이 가능하시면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하지 말라라는 게 아니라 이런 동작으로 인해서 백스윙이 잘 안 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문제라는 겁니다. 이 디딤발을 절제하시는 방법부터 배우셔야 돼요. 디딤발을 절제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자, 정면을 열두 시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실게요. 자, 열두 시, 최대 열두 시 방향까지만 돌리는 겁니다. 근데 교정을 하기 위해서는 열두 시 방향도 안 돼요. 두 시까지만 열게요. 이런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두 시까지만 열어주셔야 해요. 두 시까지만 열어주고, 그렇게 되면 상체가 돌고 싶어도 잘 안 돌아질 거예요. 볼게요. 이런 식이 될 겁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디딤발 교정되면서 상체도 절제가 되겠죠. 이렇게 되면 또 이제 질문을 하실 겁니다. 상체를 안 쓰게 되면 너무 힘이 안 실려요. 아셔야 될 게 힘도 힘이지만 제일 중요한 건 정확성입니다. 정확성. 아무리 힘이 좋아서 빵빵 쳐봤자 바깥쪽으로 나가면 어떻게 돼요? 경기가 그냥 지는 거예요. 내가 지는 게 아니라 팀원들이 지는 겁니다. 상체를 그래도 나는 힘을 써야 되겠다 하신다면 이것 또한 적당히 쓰시는 게 좋아요. 적당히 쓰는 걸 어떻게 쓰느냐? 왼팔만 돌리는 거예요. 왼팔만. 근데 왼팔을 이렇게 또 과도하게 돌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왼팔을 과하게 돌리게 되면 가슴이 네트를 바라보는 거예요. 네트를 바라보는 순간 상체 회전이 커지기 때문에 다리의 스윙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왼팔을 이렇게 오버해서 회전을 하지 마시고 최대 열두 시, 최대 열두 시까지만 돌리고 이 오른손, 오른손은 같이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오른손까지 같이 따라가게 되면 그 동작 이런 식으로 상체 회전이 과해져서 스윙이 안 나갑니다. 스윙이. 이 스윙이 안 나가는 것뿐만 아니라 허리 다쳐요. 허리. 자, 허리가 안 다치려면 하반신 위주의 스윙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열두 시까지 돌리고 오른손은 그냥 들고만 있다가 거들, 거들기만 하면 돼요. 양팔이 우측으로 갈 때 오른팔 그냥 가볍게만 투, 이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투. 여기서 왼발 가볍게 두 시 방향, 왼팔 열두 시 투, 투. 이런 식으로 자세를 연습을 해주시면 동작의 절제가 많이 생기실 거예요. 여기서 또 한 가지 질문이 생기실 것 같은데, 이 디딤발이 이 두 시 방향까지만 열어두면 스윙을 할 때 안 돌아가지 않겠냐. 물론 안 돌아가도 상관은 없는데 이제 회원님들이 그래도 돌아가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디딤발이 두 시 방향을 바라본 상태에서 스윙을 하게 됐을 때 자연스럽게 디딤발은 뜨실 거예요. 이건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이 디딤발이 뜨면서 자연스럽게 디딤발이 돌아요. 이해되셨나요? 닫고 닫고 스윙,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열리죠. 보이시나요? 자, 이런 식으로 회원님들이 하나하나 정교하게 교정을 해 주셔야 이제 회원님들이 공을 정확하게 보면서 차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아까처럼 과도한 디딤발 턴으로 인해 상체가 네트를 바라보고 시선이 억지로 돌려서 공을 바라봐야 된다. 이렇게 되면 힘은 나오겠지만 정확성을 키우기가 조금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항상 디딤발을 디딤발 두 시 방향, 상대방 공격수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공격수 방향, 그리고 왼팔 열두 시 방향, 그리고 상체도 뭐 회원님들이 힘이 안 실린다 생각을 했을 때 상대방 공격수 방향까지 조금 더 열어주셔도 돼요. 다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오른팔이 딸려오면 안 됩니다. 딸려와서는 안 돼요. 나중에 좀 동작이 익숙해지시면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뒤에서부터 들고 스윙. 그럼 자연스럽게 축 열리면서 마무리 동작. 자, 스윙은 열두 시 방향에서 안 끝나도 돼요. 두 시 이 상태라면 뭐 열한 시, 열 시까지 돌려도 상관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러면 제가 공을 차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둘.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이 연습을 하시면서 부자연스러울 수 있어요. 당연히 부자연스러워요. 왜냐? 내가 하던 동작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 동작을 뭐 백 번, 천 번, 만 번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다 보면 지금 하는 것보다는 좀 더 편해지겠죠. 자, 하나, 둘. 하나, 둘. 어, 하나, 둘. 자, 이걸 조금 더 이제 경직된 동작보다는 좀 더 풀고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동작이 나오는 겁니다. 는 최대한 올바른 자세, 그리고 정석적인 자세, 그리고 회원님들이 빠르게 교정할 수 있는 부분들을 이제 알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이렇게 해보시고 안 되시면 어, 저한테 레슨을 직접 받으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이유는 제가 수년간 레슨을 하면서 빠르게 교정을 해왔던 부분들을 이제 영상으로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어, 지금까지 이제 족구오빠 최성옥이었고요. 아, 댓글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남겨주시고요. 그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제가 영상으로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많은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